아파트 건설에 있어서 사업 시행자가 아파트 완공에 필요한 자금을 모두 갖춰놓고 공사를 시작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와 같은 현실 때문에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먼저 분양을 해서 자금을 마련하고 그 후에 시공을 하는 경우들이 비일비재한 상황입니다. 이때 수분양자는 분양계약 당시에 모델하우스 또는 분양광고 등을 토대로 해서 분양계약을 체결할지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데, 이 분양광고, 모델하우스 등은 그때까지의 사업 승인 도면 또는 착공 도면에 기초한 것입니다. 그런데 아파트 건축공사는 그 공정이 매우 복잡하고 또 어려움으로 실제 시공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여러 차례에 걸쳐서 설계 변경을 하게 마련이고, 이에 따라 최종 준공 도면을 작성하여 준공을 받습니다. 따라서 완공된 아파트는 분양계약 당시 예정된 모습과 일부 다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완공된 아파트의 사업 승인 도면 또는 착공 도면과 달리 최종 준공 도면에 따라 준공된 경우에 가령 사업 승인 도면 및 착공 도면에는 창호를 알루미늄 재질로 시공토록 되어 있었는데 실제로는 준공 도면을 따라 플라스틱 재질로 시공된 경우 이를 하자로 보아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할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해서 법원의 하급심에서는 그동안 견해가 갈려왔는데요. 최근에 대법원 판결은 아파트에 하자가 발생하는지 여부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사업 승인 도면이나 착공 도면이 아니라 준공 도면을 기준으로 해야 한다라고 판시하여 논란을 해결하였습니다. 즉 시공 과정에서 일부 설계 변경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만으로 아파트에 하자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다만 위 대법원 판례는 분양계약 당시에 당사자 간의 사업 승인 도면이나 착공 도면에 기재한 특정한 시공 내역과 시공 방법대로 시공할 것을 계약 내용으로 편입하였다면 그와 같이 시공하지 않은 것은 하자에 해당한다 라고 판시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선분양 후 시공 방식으로 시공되는 아파트의 분양계약을 체결함에 있어서는 사업 승인 도면 및 착공 도면 등을 확인하고 수분양자 입장에서 그중 최종적으로 반드시 시공되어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를 특정하여 계약 내용에 편입토록 함으로써 이후 설계 변경으로 인한 불이익을 미연에 방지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